저번이랑 똑같아요?
그냥 심플해요 지금 이번 달. 그리고 왜 급하냐면 워킹 데이가 추석 때문에 엄청 많이 날라가잖아요.
예. 예. 아, 그럼요.
그러니까 딜러사가 급해요. 분기 마감 달이라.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벤츠랑 BMW 구월 할인을 한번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논리적으로 아, 이렇게 해서 좋을 것 같다 라는 부분을 근거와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이달에 벤츠 혹은 BMW 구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조금 지루하더라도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우선 수입차 중에 왜 벤츠랑 비엠더블유만 하냐, 아마 얘네 둘이가 이번 달에 피 튀기게 싸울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를 보셨더라도 이번 달에는 이 두 친구가 할인이 굉장히 좋을 것이기 때문에 한번 checking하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자면 지금은 수입차 구매하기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이제 구월이잖아요. 연식 변경이 이루어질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기존의 이십사 년식 모델들에 대한 대폭 할인이 진행될 거예요. 자, 팔월 말 같은 경우에는 뭐 벤츠도 미친 할인을 자랑했고요, 비엠더블유도 미친 할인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달은 과연 어떨까, 이 포인트로 이번 영상을 찍어볼 예정이고요. 우선 벤츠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실적 부족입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실적이 엄청나게 모자라요. 이 칠월 달에 할인 영원을 선언했잖아요. 이, 이 똥을 싸놔가지고 지금 비상이 울렸습니다. 그에 따른 증빙으로 팔월 달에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할인을 엄청나게 풀었습니다. 아마 출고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추석이 끼잖아요. 일반 직장인 분들은 추석이 끼면은 이제 휴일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지만 이 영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암울합니다. 그만큼 영업일이 적거든요. 자, 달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십사 일부터 쉬어가지고 십팔 일까지 쉽니다. 이러면은 영업일이 거의 일주일이 통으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이 전주에도 분명히 구매 의사가 낮아질 거고 이 후에도 조금 낮아질 거고 간단하게 이 주가 거의 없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발등에 불똥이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뭐 부족한 실적 그리고 영업일 감소 요 두 가지만 있더라도 월 초부터 아주 어마어마한 할인을 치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진행 가능하신 분들에게는 최대 할인을 약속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월 초에 팔월 말에 준하는 할인이 적용이 될 거예요. 자, 그 할인 예상도 한번 봐봐야겠죠. 일단 인기 차종 위주로만 제가 이렇게 싹 정리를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등등이라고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종뿐만 아니라 이번 달 또한 벤츠는 전 차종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이 이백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만 원이에요. 역대급입니다. 이거는 아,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이백이십 디 같은 경우에는 팔백에서 플러스 알파까지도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삼백 라인 같은 경우에는 딱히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칠백에서 팔백 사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사오공 같은 경우에도 천이백까지도 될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이제 S클래스 중에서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 제휴수수료 면제거든요. 어마어마한 혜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지엘씨 쿠프도 괜찮고 지엘이도 괜찮고 지엘이 삼백 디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월초 타이밍을 노리십시오. 그리고 빠른 재고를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월초지만 월말 수준의 할인, 요게 제일 포인트죠. 예, 그 정도로 가능하니까 차도 빨리 받고 내가 원하는 컬러도 비딩 없이 잡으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구매 포인트는 구월 초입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자, 이제 BMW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친구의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출고 정지입니다. 어, 갑자기 뭐 인기 차량 뭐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엑스 파이브, 에스 식스, 엑스 세븐 등등 갑자기 출고 정지를 시켜버렸어요. 야, 이러면은 실적이 딸릴 수밖에 없겠죠. 아예 판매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비엠 친구들이 실적이 없다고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구월 달에 과연 아, 할인 단합이다 이러면서 막 배짱을 부릴까요? 아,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따른 증거 같은 경우에는 팔월 말에 출고 정지가 풀렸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딜러한테 온 카톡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즉출 가능한 타사 조건 좀 더 나오는 차량들입니다 하면서 리스트를 쫙 보내주셨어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구월 달에 할인 묶은다는 거는 가능성이 매우 낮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에는 네, 구월 초에 폭풍 할인을 들고 지금 저희 쪽으로 다가오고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소문이 돌다 보니까 여전히 비엠더블유에는 가짜 할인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조건 같은 경우에는 초쯤이죠. 이제 한 오 일에서 육 일쯤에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벌써 뭐 구월 프로모션이다 라고 해서 올리시는 유튜버 분들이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렇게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BMW 구월 할인 프로모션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들어가 보세요. 어, 견적 받으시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천구백만 원보다 천칠백만 원으로 더 싸게 맞춰드리겠습니다. 사기 좀 치지 맙시다. 제가 알려드리는 할인은요, 비엠 파이낸셜 기준이 아니라 타사 저금리 할인 숫자예요. 그러니까 비엠 파이낸셜로 가면은 단순히 숫자는 더 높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금리 상품을 제안을 하면서 할인이 높여져봤자 뭐하나요? 어차피 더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타사 저금리로 이용하신 다음에 할인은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적더라도 총 이용 비용을 줄이시는 게 현명합니다. 빛 좋은 개살구예요, 요 첫 번째 거는. 그래서 그 막 할인 막 그냥 뭐 말도 안 되게 치는 사람들 보면은 뭐 비엠 파이낸셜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 그거면 또 양반인데 수수료를 엄청 많이 친 다음에 그걸로 할인 넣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괜히 이거 당해요. 요즘에는 그냥 비싼 견적이 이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속고 눈탱이도 맞는 거예요. 예, 이 단 콤보 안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달에 이 차량들을 주목해주세요로 제가 리스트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사 저금리 기준 할인 숫자고요. 자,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육백에서 칠백만 원쯤 예상합니다. 이제 그때 팔월 월말에 칠백까지 부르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유지 되기를 좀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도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 음, 조금 플러스 알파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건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타사 기준 천백만 원, 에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 그리고 엑스 세븐 천사백, 그리고 이게 엠 육십이잖아요. 엑스 세븐 엠 육십 문의가 많아가지고 제가 넣었거든요. 천팔백까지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육이공 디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만 원, 그리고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 할인이기 때문에 별도 문의 주시면 최대 할인 받아드릴 거고요. 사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칠백에서 팔백, 아이 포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들어가고요. 자세한 프로모션은 제가 또 정규 프로모션으로 올릴 거기 때문에 성격 급하신 분들, 빠르게 차를 받고 싶으신 분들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은 똑같습니다. 월초 타이밍을 노리십시오. 이것도 이제 또 추석이 껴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월초부터 달릴 거고요. 구월달 초부터 달려야지만 분기 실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초부터 달릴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뭐 초에 당연히 구매하시면 빠른 재고 확보도 가능하시고, 이제 월초지만 월말 수준의 할인 받으시면 너무 thank you겠죠. 자, 정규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모든 딜러사에서 할인이 오픈된 다음에 제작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주 초쯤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문의를 최대한 빨리 해서 차량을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혹은 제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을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